오늘은 여성기업 확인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는 여성기업 지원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발급하게 됩니다. 여성기업의 정의는 대표권이 있는 임원으로 등기되어 있는 여성이 최대 출자자일 것, 또 회사 대표로 등기되어 있는 여성이 2명 이상인 경우로서 그 합이 출자 지분의 최대인 회사인 것을 여성기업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여성기업을 발급받고자 하는 이유는 공공기관에서 우선 구매 대상이 될 수 있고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고 또 기타 여성기업 우대 지원을 통해서 또 그 수의계약을 받을 수 있는 등 여성기업을 확인서를 받음으로써 얻을 수 있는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고자 하는데 제출해야 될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신청서, 또 신청기업 현황서, 개인정보 확인 동의서, 임대차 계약서, 법인 등기부 등본, 주주명부, 주식변동 상황서, 4대 보험 가입자 명부, 여러 가지를 제출을 하는데 사실 명칭만 듣고 이제 발급을 위해서 제출했을 때 보면은 에러가 나는 서류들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민경 행정사와 같이 전문가로부터 제출한 서류가 정확한지 감수를 받고 또 신청기업 현황서에서는 창업 동기나 경력사항을 정확히 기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서류를 제출을 했다. 그러면은 여성경제인협회에서 서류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이제 현장 실사를 나올 평가위원이 정해지게 되고 현장 실사 나오는 평가위원께서 전화를 해서 이제 일정을 잡게 됩니다. 그럼 일정을 잡았을 때 현장 실사로 오는 장소는 반드시 사업자 등록증상 거기 주소지가 기재돼 있죠. 그 소재지로 오기 때문에 혹시라도 사업자 등록증상 주소와 실제 사업을 하는 곳이 주소가 다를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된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리고요. 처리 기간은 이제 서울이나 경기도권에서는 15일에서 30일 정도 소요된다고 볼 수 있고, 비수도권인 경우에는 이제 15일 이내 발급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 서류를 제출한 거 갖고 문제가 되고 보완사항이 발생되는 경우의 수들을 예시를 들자면, 첫 번째로는 주식 변동 상황서가 정확하지 않아서 보완이 되는 경우, 두 번째로는 주식을 양도, 양수 또는 증여할 때 계약서와 증여 및 양도에 따른 세금 납부 영수증이 불충분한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4대 보험 가입자 중에서 비정규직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 4대 보험 가입자 명부는 나오지 않고 또 그렇다고 아무도 가입하지 않은 미승인 서류도 발급받을 수 없는 이런 애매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서류가 발급받는데 어려운 점이 많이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또 주업종을 기재할 때도 표준산업분류에 의해서 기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현장 실사를 왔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어떤 경우냐면, 간판에는 실제 운영하는 남자 대표의 핸드폰이 되어 있고 우편물이 방치되어 있는데 거기도 남자 대표가 대표명으로 되어 있는데 현장 실사를 간 건 여성 대표라고 해서 간 거잖아요. 이와 같은 경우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보낼 때 그 상대 업체들에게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를 기재할 때 여성 대표 것이 아니고 남성 대표였다. 이랬을 때도 미흡 판정을 받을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서 제출하는 서류에는 지뢰밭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이민경 행정사처럼 오랫동안 전문 경력을 가진 사람으로부터 감수를 받지 않으면 불가 판정을 받을 수 있고, 불가 판정을 받았을 때는 3개월 동안은 여성기업 확인서를 신청할 수 없다는 제한적 사항이 발생되는 점 유념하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